네, 파피몬입니다. 비트코인 상황 알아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오전 열 시 사십 분이고요. 음, 우선 알아보기 전에 제가 이제 텔레그램에 영상으로 업로드를 안 했기 때문에 텔레그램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보겠습니다. 오후 네 시 일 분 부-, 부근에서 이제 우리가 삼각 수렴을 그리고 있을 때였죠. 여기서 수렴에서 한번 위로 슈팅 나올 확률이 더 크다고 보고 있다. 위 사진처럼 사십사 케이 구간, 구간에서 저항 맞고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곳이다. 사십사 케이 부근 돌파 후 위로 안착해주면 시간봉 마감을 그 위에서 해준다면 추가적인 상승 기대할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죠. 이런 차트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일 번 시나리오였어요. 상승과 저항 맞고 내려오는 거. 자, 어떻게 됐죠? 여기서 한번 쭉 올린 다음에 다시 이 수렴 구간 상단을 retest를 해주고 다시 쫙 올려서 어디까지 갔어요? 사십사 케이 구간까지 갔습니다. 네, 여기서 이제 저는 물량을 대부분 다 털었어요. 털었고 이제 하락이 시작됐죠? 저는 여기서 만약에, 예, 이렇게 물량을 다 털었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내려오죠. 내려오는 관점이었어요. 이제부터 여기서는. 그 다음에, 어, 지금 현재 구간에서, 음, 반등이 나와줘야 될 텐데 더 빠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든다. 롱으로 시도하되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구간이다. 뚫리고 내려가면 사십일 케이 구간에 또 반등 구간이 있긴 한데 여기서 지켜주는 게 좋다 말씀을 드렸죠. 하지만 제가 말한 것처럼 여기 구간이 뚫렸어요. 전 여기가 뚫렸다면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서 사십이 케이 부근, 사십이 점 이 케이 내지 사십일 점 구 케이까지 예, 하락을 하고 여기서 반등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하지만은 이 쌍바닥을 찍고 나서 다시 채널 안으로 진입을 해줬어요. 사십사 케이 구간 여기까지 한번 더 올려줬어요. 쌍바닥 찍고 이 반등이 나올 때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져주지가 않았습니다. 이런 상승이 나올 때는 꼭 거래량이 좀 동-, 어느 정도 동반이 돼야 이걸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, 보통. 그래서 제가, 어, 쌍바닥 지점에서 반등 나와준 건 좋지만, 어, 큰 거래량이 바-, 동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쉽게 내릴 확률도 배제할 수는 없다. 네 시간봉 마감을 이 안에서 해주고 겨-, 종가 마감도 이 안에서 해준다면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 라고 이제 제가, 제가 이런 식으로 그림까지 그려드렸습니다만 결국 어떻게 됐어요? 마감을 채널 밑에서 해버렸죠. 그러니까 내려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 구간까지 왔죠. 그 다음 여기서 반등 나오잖아요. 이 부분이 깨졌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비트를 상승의 관점으로 바라보지 않고, 음, 물론 하락장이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전환점으로 가야 돼요. 추세가 이제 어느 정도 기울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저는 숏으로 대응을 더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선물 시장에서. 여기서 만약에 못 올려주고 더 내린다고 하면 사십일 점 육 케이 내지 사 케이 구간에 또 지지 구간이 있긴 한데, 음, 여기서도 못 지켜줄 확률이 높아요. 그리고 한번 한 차례 더 내릴 것 같고요. 결국 삼십구 케이까지 이 구간까지도 예, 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제 견해입니다. 여기가 이제 아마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해요. 그거는 이제 그때 가서 상황을 봐야겠지만 이런 식으로 갈 확률 충분히 있습니다. 지금 비트 상황 그렇고요. 자, 그럼 니어입니다. 음, 니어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. 얘는 미친 얘는 힘이 너무 좋다. 이 코인은 추가적인 상승 무조건 나온다. 전전 영상에서도 니어는 비트가 빠지더라도 한 번 더 간다 했어요. 그리고 아직까지 이 추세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, 응? 이 추세 지켜주고 있잖아요. 빠지더라도 한 차례 더. 그래서 점점 점점 이런 식으로 고점을 높여갈 확률 높습니다. 그러다가 한 번 더 팡 터져줄 수도 있는 거예요. 이 코인 몰라요, 어떻게 될지. 지금 이렇다 할 저항 구간이 없기 때문에 물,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고점은 갱신할 것 같습니다. 음, 전고점 어디죠? 전고점이 여기에요. 이 부분이 지금 저항대로 작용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, 있을 것 같은데, 여기는 이제 심리적인 저항 구간인 거예요. 음, 실제로 매물대가 쌓여있는 곳이 아닙니다. 충분히 전고점 갱신하고 이런 식으로 빠진 다음에 음, 추가적인 상승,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 짜보고요. 문제는 우리 비트코인이다. 어, 비트코인 관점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하락이 어, 한, 한 차례 더 내릴 확률이 있다. 음, 선물 시장에서 저는 그래서 여기가 깨졌기 때문에 숏으로 대응을 많이 할 것이다. 네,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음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